시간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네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하여 허물을 내게 돌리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점점 더 흥왕해져 가는 다윗의 가문과 점점 더 몰락해져 가는 그 사울의 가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죽었지만 그 이후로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의 그 전쟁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1절에 두 가문의 전쟁이 오래 지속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2장 11절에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가 7년 6개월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전쟁은 7년 6개월 동안 계속 이어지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따르는 지파는 유다 지파뿐이었지만 그 나머지 11지파는 이 사울 가문을 여전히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다윗의 진영과 이 사울 가문의 진영을 그 수적인 차이가 엄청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7년 반 동안 매 순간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집에는 결혼과 출산이 계속됩니다. 다윗이 헤브론에 올 때 아내가 2명이었는데 이후 4명의 아내를 맞이하고 또 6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다윗은 이웃나라와 동맹을 이어가고 더욱더 강성해져 가고 유복한 가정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전쟁의 기간이 7년 반이었습니다. 전쟁을 한다는 것은 육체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또 물질적으로도 많은 피해가 있고 손해가 있다는 것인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 다윗의 집은 점점 더 강성해져 갑니다. 상황과 형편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있느냐, 그것이 다윗 가문과 사울 가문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면 그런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또 나태한 그런 신앙생활을 합리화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선택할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시면 요셉이 종살이를 할 때도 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곳에서도 형통함을 누립니다. 그곳에서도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윗도 오랜 전쟁 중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에 다윗은 점점 더 강성한 나라로 세워져 갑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삶이 어렵고 우리의 삶이 어두울지라도 오랜 시간 전쟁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나아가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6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탐욕으로 인해 점점 몰락해져 가는 사울의 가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넬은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점점 더 큰 권세를 얻어갑니다. 그는 그 권력에 대한 욕심을 부리며 교만하고 오만방자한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는데요. 사울의 첩과 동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자신이 사울 왕과 같은 위치에 올라가 있음을 과시하기 위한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아브넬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이스보셋이 지적을 하자 아브넬은 도리어 화를 내며 막말을 쏟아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뜻 이 장면만 보면 마치 아브넬이 왕 같아요. 그런데 아브넬은 신하였고 이스보셋은 왕이었는데 그 신하가 왕에게 막말을 쏟아내는 겁니다. 막말을. 심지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거론하면서 내가 그 약속을 이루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손에 달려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브넬의 발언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으나 그것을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자신의 입으로 시인하는 셈입니다. 신하가 왕에게 불순종하며 무례하기 짝이 없는 행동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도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사울의 가문의 모습입니다. 성도님들, 사울의 집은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탐욕으로 인해서 나라의 질서가 무너져 버리고 사울의 가문은 쇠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은 작은 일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신중하게 유다 족속을 이끌어 갑니다. 그에 반해 이스보셋과 아브넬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탐욕과 교만과 악한 행실로 그들의 삶을 채워가고 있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의 선택은 고민할 여지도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생각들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지고 우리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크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시길 소망합니다. 날로 날로 더욱더 자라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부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친밀히 동행하며 나아가 승리하는 삶 살아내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해야 함을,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께 묻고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과 교만한 마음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이끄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채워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오니 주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일하여 주셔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에 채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순교회가 다음 세대 복음 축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이 주님 앞으로 인도되어져 나오는 놀라운 역사를 온 교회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